라켓을 이제 우리가 잘 맞추게 됐으니까 맞춘 다음에는 이 네트 너머까지 라켓을 내밀어 봅니다. 이렇게 원래 시합할 때는 이제 네트 너머에서 치면 안 되지만 지금은 연습이니까 해볼까요?
치고 다시 들어와서 딱 이 자세를 갖춰야 돼요. 이 자세를 갖춘 다음에 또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네트 너머까지 라켓 넘어와야 돼. 네트 너머까지 와야 돼. 그렇지. 네트 너머까지 온다.
날씨가 아주 추운 새벽입니다. 오늘은 백핸드 발리 연습에 도움이 될 만한 세 가지 팁을 가지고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볼캔을 가지고 라켓과 동일한 위치에 볼캔을 가지고 볼을 받기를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공을 sweet spot에 맞추는 데 도움이 될 겁니다. 근데 이때 볼캔을 어떻게 잡을 것이냐, 이렇게 라켓과 똑같은 동작으로 똑같은 자세 위치에 볼캔을 놓게 됩니다. 손 모양을 잘 보세요. 저렇게 손 모양을 똑같이 만들어야 실제로 백핸드 발리에 도움이 됩니다. 자, 연습을 한번 해볼까요? 자, 볼이 날라오면 볼캔에 볼을 담아 봅니다. 예, 옆으로 지나가게 하지 말고 앞으로 다가가면서, 예, 앞으로 더 다가가면서 네트 쪽으로 다가가면서 볼캔을 앞으로 내밀어 주는 거죠. 예, 그래서 볼을 마중 나갈 수 있는 느낌을 가져봅니다. 조금 더 앞으로 다가갈 수 있도록, 예, 이렇게 받을 수 있으면 좋겠죠. 자, 라켓 면을 볼캔과 똑같은 위치로 놓고 볼을 향해서 라켓을 내밀어 줍니다. 볼캔을 내밀어 줍니다. 그렇죠. 볼캔을 내밀어서 볼을 받아보는 연습을 합니다. 예.
백핸드로만 탁, 그렇지. 싹 내밀어요, 손을 내밀어. 그렇지, 좋았어. 빼고 다시. 자, 세 번만 더 해봅시다. 탕, 그렇지. 그래 쑥 내미는 거야, 지금처럼. 탕, 오케이. 됐어, 오케이. 자, 이제 우영씨 라켓을 한번 잡아보세요. 캔 놓고 라켓을 짧게 잡습니다. 짧게 잡고 금방 했던 대로 해봐요. 자, 던져보세요. 자, 캔에 맞춰. 그렇지, 오케이. 그 캔에 잡던 그 느낌대로 탕, 오케이. 다시 탕, 좋아요. 캔으로 딱 잡는 그 느낌대로. 그렇지, very good. 둘, 됐어. 자, 이제 길게 잡아보세요. 길게 잡고 똑같이 합니다. 자, 발밑에 공 치우고 왼쪽 발밑에. 준비, 하나, 둘, 좋아요.
둘, 오케이. 둘. 자, 한 번만 더.
라켓을 우리가 잘 맞추게 됐으니까 맞춘 다음에는 이 네트 너머까지 라켓을 내밀어 봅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이렇게. 원래 시합할 때는 이제 네트 너머에서 치면 안 되지만 지금은 연습이니까 그렇게 해볼까요? 어떻게 하냐면 맞춘 다음에 라켓을 네트 너머로 넘겨서 이 네트와 라켓이 나란하게 딱 멈춰줍니다. 이걸 홀드라고 해요. 딱 잡아주는 느낌을. 자, 한번 해보세요. 자, 맞췄어. 맞췄지? 그러면서 그렇지. 이렇게 내면서 여기서 이렇게, 그렇지. 이때 이 손목이 편안하게 돼야 돼요. 손목이 이렇게 억지로 하면 안 되고 딱 이렇게 편안하게. 그래서 한번 해보세요. 자, 잘 맞췄어. 이제 캔을 맞춘다. 그다음에 내밀어. 그렇지. 거기까지. 자, 한번 해볼게요. 준비. 자, 내밀어, 맞춰서 내밀고, 그렇지. 거기까지 되겠어. 오케이. 준비, 둘. 오케이. 좋아요. 자, 발 모양은, 자, 왼발, 왼발 쳐봐. 왼발, 오른발 나가고, 오른발까지 그렇지. 이렇게 되게. 조금 쉬어보세요. 다시 해보세요. 자, 왼발, 오른발, 탕. 오케이. 그렇게 나간다. 오케이. 네트 너머까지 넘어올 수 있게. 그렇지. 우선 아까처럼 캔에다 공 감는 것처럼 딱 맞춘 다음에, 그 다음에 라켓이 네트 너머로 넘어오게. 둘, 오케이. 좋았어. 다시. 하나, 둘. 네트 너머까지 완전히 넘어오게. 다시. 스윙 해보세요. 하나, 둘. 이때 손목이, 그렇지. 딱 이렇게 잡아져 있어야 돼. 이거 편해야 돼, 손목이. 이 자세가 되게. 몇 가지 좀 힘있게 칵 내밀어요. 준비, 간다. 땅. 오케이. 좋았어. 오케이. 자, 세 개만 더. 준비, 하나, 둘. 오케이. 바로 움직이고, 움직이세요. 움직이다가, 하나, 둘.
여기다 딱 중심을 잡아줘야 돼. 그렇지. 땅. 좀 천천히 던져. 너무 빨리 던진다. 던져서 땅. 그렇지. 쑥 내밀어. 최성 선수. 임팩트 후에도 라켓 네트 넘어오도록. 그렇지. 거기까지. 아예 잘했어요.
네트 너머까지 라켓 넘어와야 돼. 네트 너머까지 와야 돼. 그렇지. 네트 너머까지 온다. 좋아. 둘, 좋았어. 오케이. 준비, 됐어. 오케이. 까사! 다시. 하나만 더. 하나, 둘. 하나, 둘. 둘, 예, 됐어. 그만. 자, 우리가 공이 백핸드로만 오는 게 아니고, 저기 옆에도 공 치울까요? 포핸드로도 오고 여기저기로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준비 동작을 먼저 해야 돼. 그러니까 지금 했던 거를 할 건데, 여기서 준비 동작, 여기서 두 가지가 필요한데, 하나는 라켓을 가운데에다 놓을 것, 몸 가운데, 그다음에 발을 움직이면서, 이 두 가지가 있어야 돼. 움직이다가 가서 공을 치고, 한번 해보세요. 아니, 백핸드지, 백핸드. 자, 그렇지. 백핸드로 와서 치고, 치고, 다시 들어와서 빨리 이 자세를 갖춰야 돼요. 이 자세를 갖춘 다음에 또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지. 계속 그 동작을 반복하는 겁니다. 꼭 그렇게 가운데 갔다가 와야 돼요. 간다. 고. 예, 다시. 빨리 가야지. 왜 못 가.
갔다가, 자, 빨리 와. 그렇지. Sweet spot, 캔에다 공 담아야지. 아이, 캔 다시 잡아, 캔 다시 잡아. 아이, 그 아까 캔 잘 잡더니, 왜 그래. 자, 가운데에서부터, 가운데 바로 움직이고, 잡아야 돼. 땅. 이거 못 잡네, 이제. 다시, 자, 바로 움직이고. 그렇지, 잡아야지. 자, 바로 움직이고, 바로 움직이고. 하나, 둘. 자, 잡아야지. 아까 잘 잡더니. 준비, 둘. 다시. 바로 움직이고, 둘. 아, 쭉 잡아야지, 못 잡아. 둘. 다시. 자, 세 개 더. 하나, 둘. 다시. 준비. 딱 잡아야 돼. 오케이, 하나 더. 하나만 더. 하이. 둘. 아, 바꿔봐요. 자, 다시. 자, 준비 동작 오고. 공 치운다. 갑니다. 하나, 둘. 좋았어요. 둘. 좋았어요. 둘. 둘. 좋아. 하나, 늘려. 됐어. 빨리 와. 됐어. 준비. 오케이. 좋아요. 둘. 네트 너머로 넘겨야지, 라켓을. 그렇지. 라켓 네트 너머로 넘겨야지. 그렇지. 네트 너머로 넘긴다. 이게 어디까지 갔어? 좋아. 간다. 네트 너머로 넘긴다. 그렇지. 저 네트 너머로 넘긴다. 그렇지. 네트 너머까지 올라야 돼. 라켓 넘어와야 돼. 그렇지. 좋아. 네트 너머로 넘어와야 돼. 준비. 됐어. 끝. 하세요. 자, 앞으로 받는다. 둘, 셋, 넷, 넷, 됐어. 하나, 넷. 자, 이제 준비 동작을 먼저 해봅니다. 자, 공이 어디로 올지 모르니까 딱 가운데로 와야 돼. 세로다 생각나니까. 먼저, 여기서 잡고, 하는 거야. 어디 이렇게. 이런 거야. 가운데 치고, 오른쪽 치고. 이제 여기서 두 가지 생각하는 거예요. 캔에다 공 던진 거하고, 라켓 네트 너머로 넘어간다. 자, 캔이 안 되고. 자, 한번 해봐요. 자, 여기 눌러야 돼. 이다가 가운데 맞고, 가운데 맞고. 둘, 좋았어. 둘, 컷. 캔에 딱 담아야 돼. 캔에다 공 담아야 돼. 그렇지. 캔에다 공 담아야 돼. 좋았어. 캔에다 공 담아야 돼. 자, 한다. 이제. 하나, 둘. 캔에다 공 담아야 돼. 그렇지. 좋았어. 캔에다 공 담는다. 캔에 담아. 네트 너머로 넘어와야지. 네트 너머로 넘어. 그렇지. 라켓이 네트 너머로 넘어올 만큼 내밀어야지. 이게, 잠깐만, 오고. 둘, 좋아. 너머로 넘어온다. 라켓 네트 너머로 넘어와야 돼. 그렇지, 잘했어. 넘어와야 돼. 준비를 순간을 만들어야 돼. 안 좋아야 돼. 내밀어. 그렇지. 네트 너머로 넘어와.
네트 너머로 넘어와야 돼. 그렇지. 자, 네트 너머로 넘어와야 돼. 잘한다. 잘한다. 흔들어. 캔에 안 들어갔어. 캔에 공 들어가야 돼. 네트 너머로 들어온다. 다시. 준비, 둘, 자, 좋았어. 자, 네트 너머로 넘어와야 돼. 잘했어. 내밀어. 네트 너머로, 네트 라켓 너무 내밀어. 그렇지. 내밀어. 준비. 둘. 네트 너머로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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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잘한다. 라켓을 넘겨. 못 넘기네. 자, 라켓 네트 너머로 넘어와야 돼. 그렇지. 좋았어. 준비. 둘. 오케이. 갑니다. 네트 너머로 넘겨. 그렇지. 둘. 오케이. 바로 움직이고. 하나, 둘, 둘, 시, 둘. 좋아. 둘. 오케이. 네트 너머로 넘겨야 돼. 자, 계속 자세 유지하면서. 오케이. 자세 유지하면서. 그렇지. 캔에다 공을 담아야지. 캔에다 공을 담고. 자, 네트 너머로 넘겨. 그렇지. 넘겨봐. 자, 넘겨봐. 오케이. 바로 움직이고. 오케이. 준비. 둘. 둘. 좋아. 한다. 그렇지. 계속해. 내밀어. 라켓을 네트 너머로 넘겨. 그렇지. 넘겨. 그렇지. 네트 너머로 넘긴다. 좋아. 넘겨봐. 자, 캔에다 담고. 좋아. 넘겨봐. 그렇지. 넘겨봐. 안 넘어잖아. 다시. <laughs> 자, 두 개만 더. 야! 준비. 자, 네트 너머로 미안. 자, 하나 더. 됐어. 자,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둘. 하나, 네트 너머로 넘겨. 오케이. 자, 다시 두 개만 더 해봅시다. 하나, 둘, 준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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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캔에다 공 담아야 돼. 저, 갑니다. 준비, 자, 바로 움직이고, 갔다 와야지. 갔다 와야지. 센터까지 갔다 와야지. 그렇지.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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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간다. 만들어. 그렇지. 둘, 센터까지 갔다 와야 돼. 준비, 둘, 늘려. 됐어. 간다. 자, 가까이 와보세요. 그대로, 그대로. 자, 오늘 우리가 백핸드 발리를 세 가지 포인트로 연습을 해봤는데, 첫 번째는 캔에다 공을 받기. 그리고 공을 정확하게 sweet spot에 맞추는 연습을 했고, 두 번째는 라켓을 임팩트를 좀 길게 해서 네트 너머로 넘기기. 그래서 공 맞는 순간에 라켓을 좀 더 멀리 내밀어 보는 임팩트를 길게 하는 연습을 해봤고, 세 번째는 준비 동작. 발 움직이고 라켓이 가운데로 와 있다가 여기로부터 출발해서 정확한 자세를 갖추는 연습. 이렇게 세 가지 단계로 백핸드 발리를 연습을 해봤는데 어떠세요? 오영훈 씨 지금 이렇게 해보니까 연습이.
아, 안 밀면은 걸리니까 밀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특히 우리가 아까 막 계속 연결될 때 이제 동영상을 보면 알겠지만 연결될 때 보면 굉장히 뒤로 밀린단 말이에요. 몸이 밀리는데 내가 막 강요를 하니까 라켓을 내밀어서 계속 앞으로 뒤로 밀리면서 이렇게 넘겼단 말이에요. 그 공들은 다 네트를 넘어왔어요.
그죠? 그러니까 어려운 상황에서도 라켓을 밀어낼 수 있으면 그 볼이 살아나기도 하고, 만약에 좋은 상황에서 그렇게 밀어내면 어떤 결과가 나오겠어요?
나갈 수도
응. 멀리 가지지. 좋은 상황에서 그렇게 밀어내면 공이 멀리 가지지. 우리가 항상 얘기하듯이 공은 멀리 가는 공이 좋은 공이에요. 좀 아웃되더라도 길게 길게 치는 연습을 해야 돼. 물론 그 볼이 떠서 멀리 가는 건 잘못된 거지. 이 스윙이 면이 잘못돼갖고 날아가는 건 잘못되는 건데, 이 스윙이 날아가지 않고 정확한 스윙으로 해서 멀리 간다 그러면 멀리 가는 공이 훨씬 좋은 공이에요. 아웃되더라도 멀리 가야 돼, 공은. 이 힘이 있는 거니까. 그래서 좋은 상태에서 만약에 그렇게 밀어낸다면 공이 아주 멀리 쭉쭉 뻗어나갈 거예요. 폭이 좋은 공이 나올 거예요. 근데 아까처럼 어려운 상태에서 밀어내면 네트를 못 넘어갈 공들도 다 넘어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좋은 발리 연습하는 거죠. 수고하셨습니다. 카트. 자, 이제 한번 뛰어
여보세요? 죄송합니다. 오케이. 좋아요. 딱 쑥 내밀면서. 오케이. 자, 캔을 내밀면서 받아야 돼. 내밀면서. 그렇지. 잘 받네. 이렇게 잘해, 둘이. <laughs> 다시. 됐어. 그만. 자, 여기, 최성원 씨가 여기, 요 라인까지 와보세요. 라인까지. 자, 우영원 씨 거기 있어요? 아까 그 자리에다가 던져봐요. 최성원 씨 달려가서 받는 거야. 그걸 이제 어렵게 하는 거야. 자, 해봐요. 달려가서 받아봐. 달려가서, 땅. 그렇지. 봤어? <laughs> 야, 나이스 캐치. <laughs> 다시. 왜 이렇게 잘 받지? 나이스. 오, 참. 오, 그를. 나이스. <laughs> 이 달인이네, 달인이야. 나이스. <laughs> 됐어. <laughs> 자, <laughs> 너무 어렵게 됐어. 자, 그만. 라켓 잡고 해보세요, 이제. 짧게 잡고, 아니, 오른손으로. 아까 캔, 그렇지, 캔 잡은 것처럼. 자, 합니다. 시작. 자, 캔하고 똑같은 느낌으로. 발 모양도 앞으로 나가면서. 하나, 둘. 좋았어. 캔으로 공을 잡는다는 느낌으로 해서. 오케이. 오케이. 둘, 셋. 자, 이제 길게 잡아보세요. 길게 잡고, 하나, 둘. 오케이. 스윙이 끝나면 라켓을 딱 잡아요. 그렇지. 자, 하나, 둘. 오케이. 둘.
다음 단계는 지금 라켓이 이제 맞추는 데까지는 잘 되는데 이게 그 다음 진행이 잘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라켓을 좀 더 진행시키는 연습을 해볼 겁니다.
점이야. 쭉 내밀어. 그렇지. Good. 쭉. 그렇지. 둘. 오케이. 오케이. Sweet spot에 맞추는 거 잊지 마세요. 캔에 딱 공이 들어가게 하던 거. 볼이 캔에 딱 들어가야 됩니다. 그게 안 되면 다시 캔으로 연습해야 돼. 한가운데 sweet spot에 정확하게 맞아야 돼. 그 캔에 딱 맞추던 느낌. 둘. 오케이. 좋아요. 네트 너머까지 확실하게 내밀어줘요. 둘. 아, 이거 빗맞았어. 둘. 오케이. 자, 세 개만 더. 하나, 둘, 하나 더, 셋. 오케이. 자, 바꿉니다. 넘기고, 아까 우리가 캔에다 공 담던 거 잊지 말고요. 그 다음에는 그렇지, 네트 너머까지 넘어갑니다. 이때 손목이 편안한 상태가 돼야 돼. 최승호 씨가 손목 편한 거 확인해 줘봐요. 자, 스윙 해봐요. 시작. 자, 손목이 반듯한 거 봐봐. 편안하게 해줘야 돼. 거기서 손목이 불편하면 안 돼. 그렇지. 그렇게 완전히 편안한 상태로 내밀어야 돼. 자, 해보세요. 시작. 자, 토스해서 쑥 내밀어. 아까 그 캔에다가 공 담던 거 잊지 말고 캔에다가 담는다. 오케이. 잘 잡았죠? 캔에 담는다. 좋았어. 다시 바로 움직이고, 바로 움직이고. 오케이. 바로 움직이고, 바로 움직여야 돼. 오케이. 둘, 셋. 오케이. 셋.
더 내밀어. 네.
자, 바로 움직이다가 캔에 맞춘다. 그렇지. 캔에 담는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네트 너머까지 쑥 내밀어 봐요. 쑥 내밀어. 그렇지. 손목을 편안한 상태 유지하면서 잘했어요. 바로 움직이고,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엄지손가락 꽉 잡아요. 그냥 라켓. 그렇지. 잡고 주먹을 내민다는 느낌으로 하세요. 주먹을 내민다. 오케이. 둘, 셋. 자, 계속 해봅니다. 둘, 오케이. 둘, 좋았어. 둘. 그렇지. 자세 참 좋습니다. 오케이.
우리 금방 연습했던 대로 할 수 있어야 돼요. 둘, 준비. 다시 캔에다 공을 담던 느낌 잊지 마세요. 오케이. 근데 캔에다가 담아서, 아니, 캔에다 못 담았잖아, 지금. 캔에다 딱 담아야 돼. 자, 안 돼. 캔에다가 딱 담을 수 있어야 돼. 에이, 담을 다시. 자, 캔 잡아. 아, 지금 전혀 엉뚱한 데로 갔잖아. 자, 담아봐요. 준비, 땅. 다시. 내밀어, 내밀어. 캔을 내밀어. 자신있게. 그렇지. 내밀면서 안에 담아야지. 다시, 땅. 이거 봐. 이 실력이 줄었어. 오케이. 하나만 더. 하나, 둘. 다시. 캔에다 공 딱 들어가게. 땅. 쑥 집어넣어. 둘. 집어넣어. 하나 더. 하나, 둘. 오케이. 자, 놓으세요. 자, 놓고 잡아요. 이렇게. 길게 잡고. 준비. 갑니다. 아, 그렇지. 좋았어. 이렇게 캔에다가 담는다는 느낌으로. 둘. 준비. 예. 준비. 예, 좋았어. 간다. 둘. 준비. 됐어. 준비. 둘. 아, 또 빗맞았어. 빗맞으면 안 돼요. 하나, 둘. 준비. 자, 캔에다가 담는다. 네트 너머로 넘긴다. 좋아. 아, 미안. 잘했어. 준비.
아이고.
하나, 하나, 둘. 준비. 됐어. 두 개만 더. 오케이. 됐어. 준비. 아하, 하나만 더. 하나, 둘. 캔에다 넣고 네트 너머로 넘겨. 네트 넘어오게. 그렇지. 네트 너머로 넘어오게. 잘했어. 예, 카트.
은밀하게 합니다. 자, 캔에다가 넣는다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라켓이 네트 너머까지 넘어가야 돼요. 준비, 그렇지. 네트 너머로 넘어와야 돼. 그렇지. 준비. 자, 네트 너머로 넘어와야 돼. 좋았어. 그렇지. 좋아. 간다. 아유, 미안. 준비. 하나, 둘, 둘, 준비. 지금 sweet spot 안 맞았어요. 캔에다가 넣는다는 느낌으로 해야 돼. 그렇지. 아이고야, 어렵다. 준비. 좋아. 한 번 더. 캔에다가 넣고 넘어올 때 이렇게 틀어지지 말고 반드시 넘어오게. 그렇지. 이 상태로 손목이 이렇게 돼야 돼. 잡아봐요. 이렇게. 손목이 딱 이 상태가 돼야 돼. 이 상태. 네, 들어봐요. 들어봐요. 탁 이 상태가 돼야 돼. 이렇게. 발 밑에 공 치우고. 준비. 하나, 둘, 그렇지. 네트 너머로 넘어올 수 있게. 그렇지. 네트 너머로 넘어올 수 있게. 좋았어. 준비, 준비. 하나, 둘, 자, 네트 넘어, 아이고야, 된다. 하나, 둘, 시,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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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자, 네트 너머로 온다. 한 번 더 넘어온다. 오케이. 다시 팔 움직이고. 준비, 둘, 한 번 더, 온다. 둘,.